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시간 대인관계를 잘하는 사주팔자를 가지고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대인관계가 어려운 사주팔자를 가지신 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어, 대인관계를 아주 잘하는 분들이 계신 반면에 대인관계를 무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인관계가 어려운 분의 사주를 발췌해 보았습니다. 사주팔자입니다. 기축년 기축월 신미일 신묘시이십니다. 일간이 신금입니다. 어, 신금일간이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상당히 성격이 날카롭고 냉정하고 소위 말하는 까칠한 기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완벽함을 강하게 추구하고요. 그러다 보니 상대방과의 어, 융화가 매우 어렵습니다. 대인관계는 상대방의 의견을 받아 수렴도 해줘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신금일간을 가지신 분들이 다소 대인관계에 어, 많은 어려움을 느낍니다. 신금일간들은 어, 직업을 선택할 때도 어, 어떤 조직에 속해서 같이 일하는 부분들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전문성을 갖고 프리랜서로 일하는 게 바람직하고요. 이 또한 대인관계에 어, 불리한 점 중 한 가지입니다. 이 사주를 보면 어, 이 시지의 미토, 현침살입니다. 그래서 이 현침살로 까다롭고 까칠함이 배가가 됩니다. 이 사주를 전체적으로 바라다 보면 음팔통으로 음기운이 대단히 강합니다. 이렇게 음기운이 강하신 분은 외향적인 것보다는 내향적인 분들이 많습니다. 먼저 어, 다가가서 손을 내민다던가 말을 건넨다던가 하는 경우가 드물고요. 너무 신중한 면도 있고요. 일명 낯을 많이 가린다고 하지요. 그래서 대인관계가 불리한 이유 중에 또 한 가지입니다. 지금 보면 이 시주, 어, 이 사주가 연간, 월간, 연지, 월지의 인수인 흙의 기운이 상당히 강합니다. 또 거기에 어, 이 시간에 비견인 신금이 자리하고 있고요. 아주 최강사주입니다. 그러다 보니 자존심이 상당히 강합니다. 본인의 뜻을 잘 굽히지도 않고요. 어, 그래서 더더욱이 대인관계를 어렵게 만드네요. 본인이 보스, 리더, 대장 노릇을 해야만 직성이 풀리는 거지요. 어, 남의 말에 귀를 잘 열지도 않고요.
그리고 지금 이 사주에는 편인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편인들이 많으면 사고, 즉 생각하는 부분에서 다소 사차원적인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니 일반적인 사고를 갖는 사람들하고는 융화가 잘 안 되고요. 또 잘 섞이지도 못하고 그들과 교집합이 잘 안 됩니다. 아, 특히 진술축미, 이 미토와 축토, 화개살이 강합니다. 그래서 은근히 고집도 강하고 고지식하기까지 합니다. 이러한 분들은 어, 자기의 생각에, 자기의 행동에 상당히 치중을 하고 깊이 파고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둥글둥글한 서로 간의 인간관계가 어려운 것입니다. 어떠세요? 혹시 인간관계가 힘드신 분들 본인의 사주팔자 한번 체킹해 보실래요? 어, 나를 바로 아는 것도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남의 탓이 아니고 나의 문제가 있다면 관계 개선이 좀 더 쉬워지지 않을까 하는 운명학 호윤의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